우리가 아까 첫 번째 단락 그런 얘기 우리가 봤었는데요. 그 12페이지 중간쯤이죠. 그러면 이어서 그 중간에서 이어지는 단락 하나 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직접성을 1차적 의미로 하는 체험에 대하여 우리는 보통 혼란스럽다고 보는데 익숙한데, 딜타이는 직접적 체험이 시간 속에서 하나의 흐름을 형성하여 통일적 의미를 낳는 원천이라고 봅니다. 딜타이에 이어지는 글인데요. 시간의 흐름 속에서 현재에서의 통일성을 형성하는 것은 우리가 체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가장 작은 통일성입니다. 즉, 직접 하는 어떤 우리의 체험들이 모여서 하나의 통일적인 어떤 그 시대 흐름을 갖다가 만들어 나간다는 얘기죠. 체험 안에서 통일성을 보는 자신을 정당화하고자 그는 덧붙인다. 삶이라는 것이 그저 스쳐 지나가는 것이라면 삶에 대한 기억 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 체험이란 그 부분들이 하나의 공통적인 의의를 통해 결합된 하나의 통일성입니다. 그래서 딜타이 체험의 두 번째 뜻은 통일성을 이루기 위해 지성적 인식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 보면 지성적인 인식이란 말 하나 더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체험 안에 딜타이가 지금 우리가 몸소하는 어떤 그런 거라는 게 우리가 첫 번째 했었고요. 이어서 이 몸소하는 그 체험을 통해서 뭔가 하나의 어떤 그 시대적인 지향이 뭔가 형성되기 때문에 공통의 시대적인 어떤 지향을 놓고 우리가 뭘 알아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를 놓고 우리가 딜타이가 하는 얘기가 체험의 지성성이죠. 체험. 체험이 이제 지성적인 어떤 성격을 갖고 있다, 그런 생각이죠. 이때 얘기하는 지성적인 성격, 즉 지성성이란 말은 뭔가 인식될 수 있다는 생각이에요. 뭐 알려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오늘날 80년대 체험을 놓고도 뭘 알 수 있다고 뭔가 생각해요. 그 실체가 뭔가 물론 많은 경우 불명확하긴 하지만 그 시대 공간 속에 뭔가 살고 있던 사람들에게 분명해요. 저는 가끔 저런 생각하는데요. 대학에 있으면서 이제 그 도서관 난간을 이렇게 가끔 봐요. 특히나 대한민국의 한 5월쯤에 뭔가 이 도서관 난간을 보게 돼요. 여러분들 아마 이 경험했거나 뭔가 보셨겠지만 대한민국 80년대 초반의 어떤 그 도서관 난간에는 뭐가 많이 있었냐면 예를 들면 쇠창살 많이 있었어요. 학생들이 뭔가 이 학내에서 뭔가 이 삐라 뿌리고 데모하는 거 몇 분뿐이 지속이 안 되죠. 창문이 있으면 학생들이 뭔가 이 최대한 많이 버티려고 끌려가지 않고 버티려고 뭔가 이 창문 밖에 난간에서 뭔가 이 나가서 뭔가 이 나가서 버티면 좀 오래 버틸 수 있겠죠. 끌려가지 않고. 그걸 막으려고 창문마다 다 이제 그 쇠창살을 갖다 해놨어요. 이제 지금은 최소한 대학에 뭐가 없냐면 예를 들면 도서관 난간에 뭔가 이 나간 학생을 방지하기 위해서 쇠창살을 끼지 않는. 최소한 우리가 뭘 볼 수 있냐면 80년대 어떤 시대 체험은 우리가 그냥 뭔가 이 머리로 가능하지 않고, 예를 들면 도서관 난간에 끼어 있는 그 쇠창살, 그게 왜 필요한지에 대한 어떤 이해, 그 몸으로 하는 이해 속에 뭔가 이 80년대 체험 존재. 지금 세대가 예를 들면 뭔가 80년대 체험에 대해서 에이씨, 그래, 그 옛날 그랬겠지. 물론 넘어갈 수는 있지만 최소한 80년대를 통과한 사람들은 도서관 난간을 보면서 저건 한때 학생들이 저기 뭔가 끌려가지 않기 위해서 뭔가 버티면서 뭔가 몇 분이 더 버티려고 뭔가 이 밖으로 나가는 거, 그걸 하려고 그랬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쇠창살이 끼어있는 그런 자리였나 보다 아울러 떠올릴 수가 있어요. 제가 뭘 얘기하고 있냐면 그 시대 속에 살고 있는 학생들에게는 뭐이냐면 지금처럼 80년대 체험이라는 어떤 그와 같은 어떤 체험이 녹아있다는 얘기예요. 도서관 난간과 더불어 뭘 떠올릴 수가 있냐면 쇠창살 아울러 떠올릴 수가 있어요. 물론 부담스러운 생각인데 그게 현실이었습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저런 얘기예요. 지금 딜타이의 어떤 그 체험 개념 안에 직접성과 더불어 뭔가 이 통일성 그런 얘기 하는데요. 그 시대 속에 우리가 몸소 살았었기 때문에 뭔가 이 공통의 어떤 그 시대적인 지향 같은 거 갖고 있다는 생각이에요. 80년대에 뭔가 어떻게 보면 험악한 시대에 뭔가 살았었기 때문에 뭔가 공통의 시대적인 지향을 아울러 그 시대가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겠지만 어느 정도 어떤 그 시대 조류라고 얘기하는 뭘 갖다가 갖고 있어요. 바로 지금도 뭐 얘기하고 있냐면 직접성에서 뭔가 이 통수로 넘어가는 두 번째 계기 뭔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딜타이가 지금 체험 개념 안에 뭔가 이 두 가지 어떤 그 의미의 층을 갖다가 심어놓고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 그 아까 우리가 보고 있는 그 단락 마지막 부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뜻은 통일성을 이루기에 지성적 인식이 가능하다는 점이, 이러한 취지로 체험의 지성성, 요소적인 사고작용 등의 표현은 이해된 딜타이 아까 얘기한 그 책의 일부 구절에서 나오는 이야기죠. 가다머도 이 체험이라는 낱말에 처음으로 개념적인 기능을 부여한 사람은 사실상 딜타이였다고 전하면서 딜타이에서 체험이 직접성과 통일성이라는 두 의미를 가진다고 진리와 방법에서 밝히고 있다. 딜타이의 논의는 19세기 말에 이루어지는데요. 이 진리와 방법은 1960년에 나온 책이죠. 그러니까 한 70년쯤 지나서 해석학자 가다머가 70년쯤 먼저 살았던 뭔가 이 가다머, 이 딜타이 해석을 갖다가 뭔가 이 설명하면서 지금처럼 이 두 가지 어떤 뜻을 갖다 중심으로 해서 체험 개념을 갖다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거기 그 우리가 이 두 가지 직접성과 통일성이라는 그 두 가지 어떤 이야기를 통해서 이 딜타이의 체험을 갖다가 이해할 수 있나 보다 그런 얘기죠. 이 두 가지 어떤 뜻을 갖다 보게 되면 결국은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그 한 가지 의미를 갖다가 이제 읽어낼 수 있는데요. 체험을 갖다가 우리가 이 직접적이라는 어떤 그 뭘로 놓는 순간 이 안에서 이 뭐가 살 수 있냐면 저거 하나 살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떤 그 시간 속에서 뭔가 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이 직접 하는 체험이기 때문에 그 안에 뭐가 사라질 수 있는, 예를 들면 그 어떤 시간 속에서 살고 있는 시간이나 뭔가 어떤 그 예를 들면 그 역사 속에서 살고 있는 그와 같은 게 뭔가 이 직접성이라는 얘기 때문에 뭔가 이 물려 들어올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내가 몸소하는 체험은 80년대나 90년대나 2007년 언제쯤 몸소하는 그 체험이에요. 몸소. 그리고 아울러 시간 속에서 몸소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 통해서 뭐가 지금 연출되냐면 시간 속에서 있긴 하지만 아울러 뭐 있냐면 지금처럼 통일적인 어떤 체험 뭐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딜타이의 어떤 그 체험 개념을 통해서 뭔가 해석학을 얘기하는 어떤 그런 구도에서는 지금처럼 시간적인 어떤 흐름 속에서 뭔가 이 통일적인 계기 갖다 보는 거, 그게 이제 가능해져요. 시간적인 어떤 흐름 속에서. 시간적인 흐름 속에서 뭔가 통일적인 계기를 본다는 게 어떻게 보면 철학에서 하는 어떤 그 현학적인 얘기라고 여러분들이 볼지 모르겠지만 바로 이제 이와 같은 어떤 그 문제의식 같은 거 갖다가 이제 딜타이의 이 체험이라는 말이 뭐 갖고 있는 거죠. 시간적인 흐름 속에서 통일적인 어떤 계기 갖고 있는 거 뭐 있나, 예를 들면? 뭐 있죠, 이거? 예를 들면 이걸 보려면, 예를 들면 대한민국 같은 경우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대한민국 예를 들면 20세기 중반과 그 다음에 60년대나 그 다음에 70년, 그 다음에 지금 현재까지 대한민국의 어떤 그 최근 몇십 년의 어떤 그 시간적인 어떤 흐름을 이렇게 보게 되면 우리가 여러 가지 뭔가 이 판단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뭔가 이 전체적인 맥락은 뭐냐면 제가 느낄 때는 조금 아쉽기도 하고 좀 억울하기도 하고 뭐 그래요. 뭐냐면 아니 뭐 식민지 그래 힘이 없어서 뭔가 넘어간 건 좋은, 그 다음에 아니 뭐 우리끼리 싸울 일도 크게 없었는데 어떻게 전쟁도 한번 세게 한번 해요. 세게 한번. 응? 세게. 그리고 지금까지 와 있어요. 그 전쟁의 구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어떻게 보면 조금 그 억울해요. 그래서 뭐냐면 대한민국의 어떤 그 시간 속에 뭔가 놓이게 되면 현재 우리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그 안에서 크게 서로 다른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왜냐면 현재 뭐 하고 있냐면 이와 같은 어떤 시간 속에 살면서 지금 뭔가 어떤 그 특정한 어떤 지향을 갖다 갖고 있는 거죠. 제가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똑같은 지향을 갖고 있다고 얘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최소한 대한민국의 20세기 중반과 예를 들면 70년대나 80년대 그리고 2000년, 2007년을 거치면서 대한민국 사회가 뭔가 최소한 어느 정도의 뭔가 이 방향성을 갖다 뭔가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과거에는 우리 자신의 운명조차 우리가 얘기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어떤 구조였는데 지금 뭐 하냐면 최소한 벅벅거리면서 얘기해요. 벅벅거리. 예를 들면 뭔가 과거 뭔가 이 전쟁, 6.25 전쟁만 해도 우리끼리 뭔가 얘기할 수 없는, 우리가 시작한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이 시작해요.
근데 지금 뭐냐면 한반도의 어떤 그 운명에 대해서 얘기하면 우리가 조금이라도 뭔가 얘기하려고 애써요. 제가 왜 이런 얘기까지 하냐면 저런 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아마 지금 딜타이의 어떤 그 해석을 보면서 직접성과 통일성 얘기하면서 이게 예를 들면 시간 속에서 뭔가 어떤 통일적인 뭘 만들어 나가는 그런 얘기하면 철학은 그런가 보다 하고 끝나면 참 좋을 텐데 이게 갖고 있는 어떤 그 뜻 같은 것도 좀 봐줘야 돼요. 예를 들면 전 나라 이름 가운데 가장 부담스러운 나라가, 그리고 도대체가 기분 나쁜 나라가 뭐냐면 이름만으로 볼 때 가장 기분 나쁜 나라. 여러분들이 아마 동의하는지 모르겠지만 중국이에요. 중국. 중국. 세상에 얼마나 거만하면 나라 이름이 중국일까? 응? 응? 자기네 중심인 거죠. 대한민국 여러분들 지금부터 한 100년 전까지 이 나라의 중심은 어디냐면 중국이었어요. 우리가 아니고. 여러분 알다시피 대한민국 왕은 절대로 하늘에 제사 지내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마 저기 가면 사직동도 있고 종묘에 있어요. 이 땅에 대해서 제사 지내고 아울러 이 땅, 자기 조상, 예를 들면 그 이성계 조상에 대해서 제사는 지냈지만 하늘에 대해서 제사 지내지 않아요. 누구만 하늘에 대해서 제사 지낼 수 있는 자격이 있었냐면 중국 황제죠. 중국 천자만 가능한 얘기예요. 뭐냐면 19세기 말까지, 20세기 초까지 어느 때까지 세상의 중심은 우리가 볼 때 누구였냐면 중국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또 세상의 중심을 갖다가 누가 대신해요. 일본이죠. 일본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기분 나쁜 나라인데요. 이 앞에 있는 그 태양 이것 때문에 그래요. 세상의 중심도 하나죠. 세상의 태양도 하나예요. 그 하나를 갖다 자기 이름에 뜩 붙여놓은 거죠. 기가 막히게 좋은 이름이에요, 사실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세상의 중심을 갖다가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런 구조 속에 살아왔었어요. 19세기 말까지 살아오고 1945년까지 살아온 거죠. 그리고 나서 갑자기 또 전쟁도 해요. 그리고 나서 조금 복잡한 얘기지만 하여튼 미국도 와요. 미국에 대해서 얘기하면 제가 여러 가지 어떤 복잡한 논란에 휘말릴 것 같기 때문에 좀 답답한 얘기인데요. 최소한 이와 같은 몇 가지 나라들이 얘기하는 어떤, 그리고 이와 같은 몇 가지 얘기들이 나라들이 뭔가 얘기하듯이 우리 자신이 그렇게 살아왔었어요. 그리고 점차 19세기 말과 20세기 초반과 20세기 중반, 그리고 아울러 20세기 후반까지 살아오면서 이와 같은 어떤 세상을 거치면서 20세기 후반, 21세기 초반, 2007년 지금쯤 인간들은 특히 한반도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뭐하고 있냐면 여러 가지 뭔가 서로 다른 얘기는 들리지만 최소한 지향점은 뭐냐면 이렇게 시간 속에서 뭔가 살아오면 19세기 말과 20세기 초반과 중반, 그다음에 70년대나 80년을 거치면서 최소한 어떤 시대적인 어떤 지향점 같은 것도 뭔가 갖고 있다는 생각이에요. 시대적인 지향점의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고 얘기하면 물론 단어는 좀 다를 수가 있고 뭔가 이 시간적인 어떤 완급 차이는 분명히 존재할 수 있겠지만 최소한 시대적인 지향은 뭐냐면 과거에 중국이 했던 우리 어떤 그 주인된 자기네들 운명을 다 스스로 결정하는 어떤 그런 구조. 과거에 우리에게 없었죠, 어느 정도. 그리고 조금씩 채워나가려는 어떤 그 시도가 한반도, 예를 들면 한반도 남쪽에 있는 뭔가 우리 국가의 뭔가 존재한다는 생각이에요, 우리 사회에. 뭐냐면 최소한의 시대적인 어떤 지향인 거죠. 바로 이와 같은 점을 갖다가 딜타이가 뭔가 생각하고 뭘 봤냐면 지금처럼 어떤 시간 속에 예를 들면 19세기 말과 20세기 중반에 직접 몸소 뭔가 살면서 어떤 식으로 뭔가 이 역사를 갖다 밀고 나가는 그와 같은 어떤 힘이 함께 생겨난다는 얘기죠. 지금쯤 어디 와 있어요. 그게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고 얘기하면 저도 딱 꼬집어 얘기하기 조금 뭔가 껄끄러운 얘기인데요. 최소한 뭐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아까 제가 처음 얘기했다시피 괴물 영화로 나오든 실미도 영화로 나오든 뭔가 이 화려한 휴가 개봉될 그 영화로 나오든 뭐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도 영화 그 전도연 나온 영화 그 밀양 영화 얘기했죠. 여러분들도 아마 여러 가지 면에서 봤겠지만 밀양 영화 기가 막히게 재미없긴 하지만 그렇지만 아울러 뭔 분명히 얘기해요. 마지막 장면 전도연 혼자 뭔가 예를 들면 머리 자르는 장면과 그 다음에 그 중간에 한때 열심히 믿었던 교회 거기에 대해서 자기와 뭔가 호흡되지 않는 어떤 면 때문에 자기 자신은 또다시 돌아와요. 그걸 갖다 우리가 보면서 교회를 비판했나 이렇게 얘기하면 썰렁한 얘기예요. 그걸 보면서 뭘 우리가 읽어낼 수 있냐면 스스로 어떤 문제가 생기면 유감스럽고 아울러 힘든 얘기를 하지만 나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우리 사회로 얘기하면 예를 들면 미국이나 뭔가 일본, 중국에 물어보지 않고 조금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른 사람에게 묻지 말고. 뭐냐면 바로 이제 그와 같은 어떤 지향을 갖다가 지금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즉 직접 19세기 말과 20세기 중반과 뭔가 지금 살면서 우리가 어느 쪽으로 가고 있냐면 이쪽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죠. 이쪽. 그걸 갖다가 지금 딜타이가 개념적인 단어로 직접성과 뭔가 이 통일성이라는 두 가지 뭔가 이 의미축으로 되어 있는 뭔가 체험을 끌고 들어오군요. 이제 여러분들이 딜타이의 체험 개념을 보면서 뭘 하나 떠올려줘야 되냐면 우리나 뭔가 이 우리들 개개인이 어디 시간 속에 살고 있게 되면 시간 속에 살고 있음을 통해서 뭘 갖다 형성하게 되냐면 공통의 어떤 그 지향점이나 아니면 사회적인 어떤 조류 같은 걸 갖다가 만들어 나가면서 산다는 얘기예요. 그냥 뭔가 사는 게 아니고 뭘 만들어 나가면서 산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거기 그 12페이지라고 써 있는 바로 그 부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직접성과 그 통일성 그 얘기에 대한 얘기죠. 이어서 그 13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3페이지 보게 되면 이 새로운 그 제목이 하나 있는데 거기 보게 되면 체험과 객관정신의 연관, 그래서 딜타이 해석학을 갖다가 우리가 보통 이해 해석학이다 그런 말로 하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그 여러분들이 아마 그 현재 시간이 남아 한번 읽어보기 바라고요. 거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딜타이가 저런 얘기예요. 지금 우리가 누차 얘기하다시피 체험 개념 안에 지금처럼 직접성과 통일성이라는 두 가지 계기가 있기 때문에 딜타이가 보기에는 예를 들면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그 법, 비나 뭔가 이 사회적인 제도 이런 것들도 다 어디에서 연유한 거냐면, 어디서 연유했을까요? 딜타이가 보기에? 우리 어떤 그 공통으로 모이는 어떤 그 체험, 거기서 연유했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제 어디서 연유했냐면 지금처럼 우리의 공통된 어떤 체험에서 이제 연유한 거죠. 이 체험에서 뭔가 이 유래한, 일단 법이나 제도, 뭐 이념 이런 것들도 체험. 그리고 이제 근데 법이나 제도가 뭔가 이 체험에서 연유하긴 하지만, 그렇지만 체험 그 자체가 뭔가 이 새 출발하는 게 아니고, 새 출발하는 거, 체험도 또다시 어디서 뭔가 이 훈련받고 뭔가 또다시 뭔가 어디서 뭔가 이 또 어떤 윤곽이 정해지냐면, 체험 또다시 기존의 어떤 그 이 사회 분위기죠. 기존 사회 모습. 기존의 사회 모습 가운데 대표적인 게 또다시 법이나 제도 같은 거예요. 그죠? 체험 또다시 기존의 사회 모습, 그 모습과 함께 이제 뭔가 형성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페이퍼는 우리가 지금 다 보긴 뭐하지만 그 한 페이지 정도에서 뭘 우리가 볼 수 있냐면 뭔가 이 체험과 이 법, 어떻게 보면 딜타이 말로 법이나 제도를 갖다가 모든 사람을 감싸고 있는 어떤 그 법과 제도라는 면에서 이 딜타이가 이 뭘로 표현했냐면 객관 정신이라고 표현을 해요. 객관 정신. 즉 어떤 주관적인 체험을 갖다가 뭔가 이 뛰어넘는 객관적으로 뭔가 이 표현된 그런 정신이라는 뜻에서 객관 정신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체험과 뭔가 이 법과 제도, 다른 말로 하면 그 객관 정신 간의 어떤 그 상호 연결 구조죠. 왜냐하면 법과 제도가 체험에서 유래하고 또다시 체험도 기존의 어떤 그 사회 모습에서 또 그 자양분을 갖다 획득하기 때문에 둘 사이의 어떤 그 순환성이 갖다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봤던 그 슐라이어마허에서도 얘기됐던 그 순환성이 또다시 여기서도 얘기되는데요. 그와 같은 거 우리가 그 페이퍼를 여러분들이 보면서 이제 우리가 뭐 관찰할 수 있고, 일단은 지금 얘기하면서 우리가 하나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분명히 봐야 되는 건 뭐냐면, 딜타이가 이 체험이라는 걸 통해서 뭔가 어떤 그 여러 가지 현상을 갖다 설명을 애썼나 보다, 그 얘기예요. 그 얘기 제가 왜 강조하냐면, 이게 그 어떤 그 사람이 얘기하는 걸 갖다가 뭔가 듣거나 뭔가 같이 앉아있는 건, 예를 들면 그 혼자 책을 읽거나 뭔가 어디 그 도서관에서 뭔가 뭘 하는 거와 조금 달라요. 이 혼자 책을 읽게 되면 우리가 꼼꼼히 읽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능한데, 우리가 이렇게 뭔가 이 강의실에서 만나거나 예를 들면 어떤 사람한테 뭔가 한 2시간 정도 얘기를 듣게 되면 우리가 뭘 주로 받냐면 대충 그 감이나 뭔가 이 느낌이나 그걸 받아요. 감이나 느낌이나 아니면 좀 나가면 윤곽 같은 걸 받아요. 세부적인 어떤 내용을 갖다가 뭔가 받기보다는. 반면에 우리가 이 책을 보거나 뭔가 특히나 그 뭘 읽게 되면 리딩할 때는 주로 뭐 하냐면 감이나 느낌 받는 것보다는 더 뭐 하냐면 주로 그냥 그 글자 거기에 있어요. 글자 하여튼 사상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보통 그 책도 많이 봐야겠지만, 책도 열심히 봐야겠지만, 아울러 열심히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어떤 그 경험, 소통의 가능성도 아울러 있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여러 가지 리딩과 더불어 가끔 때가 되면, 가끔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처럼 이 오프라인에서 가끔 뭔가 온몸으로 뭔가 있어봐야 돼요. 왜냐하면 딜타이 해석학을 놓고 우리가 책을 통해서 본다 그러면 물론 읽기도 좀 짜증나겠지만 혼자 보면 이게 어디까지야? 체험 얘기, 그러네. 객관적, 그래. 그게 뭐가 잡히지 않냐면 아마 그 전체 사상은 아마 잡힐지 몰라. 근데 가장 문제가 되거나 그 초점 같은 게 뭔가 덜 잡혀요, 조금. 분위기가 안 잡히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마 어떤 사람 갖다 소개받으면 그 사람 갖다 몸소 경험하려고 그러죠. 다른 사람, 걔 이렇더래. 그러고 그 제3자가 얘기해주는 그 많은 얘기를 갖다 이렇게 들으려고 애쓰냐요? 그렇지 않죠. 몸소 나가서, 차 한잔 하면서 그래. 그런 사람이구나. 그게 뭐 하냐면 강의실에서 뭔가 이 누구 얘기를 듣듯이 우리가 이 찻집에서 누구를 갖다 몸소 보면서 그걸 주로 뭔가 뭘 잡아봐요. 그때도 작동하는 메커니즘은 뭐냐면 체험이에요. 딜타이는 그래서 지금 뭘 보고 있었냐면 그냥 뭔가 이 체험이 빠진 채 글자만 얘기하는 바로 그와 같은 어떤 그 문맥이나 그런 게 아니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거 한번 뭔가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체험. 몸소 하는. 여러분들이 아마 그 조금 안 좋아할 얘기일 수 있는데, 예를 들면 그 축구 얘기 제가 하나 하면요. 어저께 밤에도 축구 있었죠. 물론 좀 썰렁하게 돼서 마지막 몇 분 남기고 불이 나가던데요. 스타디움에 불 나가서 경기 중단됐었죠. 근데 하여튼 축구도 여러분들 이렇게 보고 있으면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2002년 월드컵을 지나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경험을 하나 발견해요. 뭐냐면 거리에서 뭔가 이 축구 응원하면서 같이 보기예요.
그 전까지는 대부분 뭐였냐면 축구를 볼 때 보통 그 텔레비전 앞에서 봐요. 텔레비전 앞에서 뭔가 들어놓아갖고 리모컨 들고 에이씨, 쟤 빼그래갖고 뭐냐면 몽땅 다 대한민국 남자들은 다 감독이 쟤 빼라고 그거 외치고 앉아있어요. 혼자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유감스럽게도 이건 뭐냐면 체험이 아니에요. 그 아나운서나 뭔가 해설위원이 전해준 거 그걸 통해서 뭔가 간접적인 거죠. 이거 뭐냐면 광고 시간을 잘라요. 이렇게 보지 않고 예를 들면 경기장에서 직접 가서 보면 축구는 여러분들 불과 2시간 미만 90분뿐이 안 하는 경기이긴 하지만 경기장에서 보게 되면 한 7시간, 8시간쯤 하는 종합예술이에요. 중요한 경기는 이미 그 입장하기 전부터 뭔가 기싸움이 시작돼요. 응? 내가 응원하는 팀이 소리 이미 목이 쉬어서 들어가요. 그리고 축구 실제로 가게 보게 되면 경기 시작 전 1시간 전부터 텔레비전 중계는 시작도 안 했는데 60분 전부터 뭐 하고 있냐면 선수들 나와서 뭔가 볼차에 분위기 그때부터 이미 스타디움은 소리로 가득해요. 시청자들은 그거 몰라요. 체험하는 사람만이 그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끝나서도 광고 시작되나요? 스타디움에서 보면 아니에요. 밖에 나와서도 뭔가 진 놈은 뭔가 이 기가 안 좋고 더 소리치고 이긴 놈은 기분이 좋아서 소리쳐요. 경기는 계속되고 있어요. 이 뭐냐면 텔레비전으로 보는 거는 뭐가 대부분 빠져있냐면 내가 몸소 텔레비전을 보긴 하지만 미디어를 통해서 보는 거예요. 체험이 아니에요. 정작 체험하는 놈은 누구냐면 나에게 뭔가 얘기하고 있는 그 아나운서나 해설위원이 체험하는 것 갖다가 내가 체험할 뿐이에요. 간접 체험인 거죠. 축구를 사랑하는 사람은 그래서 뭐 해야 되냐면 텔레비전 끄고 경기장이나 아니면 뭔가 안 되면 도로에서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2002년 월드컵에서 우리가 대한민국 사람들이 발견한 건 뭐냐면 그냥 나가지 말라고 뭔가 얘기도 그 새벽에 나가서 뭔가 이 대한민국 외치고 앉아있어요. 물도 못 마시고 화장실도 못 가면 사람들이 뭐의 어떤 가능성을 봤냐면 지금처럼 온몸으로 하는 체험 말고 다른 체험만 계속 과거에 해왔는데 어떻게 보면 혼자 하거나 객관적이거나 뭔가 매스 미디어를 통한 어떤 체험만 해왔는데 지금 뭐냐면 그냥 스스로 온몸으로 하는 그 체험의 가능성을 갖다가 본 거예요. 2002년에. 축구를 보는 어떤 길도 지금처럼 TV를 통해서 보거나 아니면 경기장을 통해서 보는 어떤 길이 있듯이 딜타이가 지금 계속 붙잡고 앉아있는 건 뭐냐면 저거예요. 직접 하는 어떤 그 체험. 그거 하나 뭔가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직접 하는 체험을 통해서 뭔가 아까 얘기한 법과 제도 이런 것도 만들어지고 아울러 공통적인 어떤 시대 지향 같은 거 만들어져야겠다는 생각이에요. 제가 왜 이런 얘기 계속 하냐면 딜타이 해석학의 가장 그 중요한 장치를 들려고 그러면 체험 안에 있는 그 직접성이라는 말 이해하는 데 있어요. 다른 여러 가지 이야기를 갖다 우리가 다 빼더라도 딜타이 해석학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그 모든 것의 어떤 원천이 되는 어떤 그 뭐가 뭐냐고 물어보면 그 얘기 해야 돼요. 그런 게 직접성인데 그 뭐냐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내가 몸소 하는 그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철학이라는 게 우리가 보면 뭔가 재밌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얘기도 있는데요. 최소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지금처럼 그 철학이 서 있는 어떤 그 구체적인 어떤 그 지평 같은 것 한번 떠올려 봐야 돼요. 지금 딜타이가 서 있는 어떤 구체적인 문제 지평은 뭐냐면 우리 자신들이 뭔가 몸소하고 있는 그 실제하고 있는 경험, 그걸 놓고 한번 우리가 얘기해 봐야 되고, 그걸 놓고서 우리가 법과 제도나 객관정신 같은 거 얘기할 수 있나 보다, 그 얘기예요. 이제 내가 몸소하고 있는 어떤 그 체험, 그거 이제 딜타이가 살려낸 거죠. 그러니까 이제 19세기 말에 딜타이의 어떤 그 학문적이거나 철학적인 관점에서 최대의 어떤 그 기여는 뭐냐면 내가 하고 있는 그 체험의 어떤 그 의미나 내가 하고 있는 그 체험의 어떤 그 생산성에 대해서 주목한 거죠. 우리 보통 내가 하고 있는 그 체험에 대해서 뭔가 나만이 한 것 같기 때문에 좀 빼버리거나 없애거나 그래요. 발언하지 않거나. 근데 그거 살려낸 거죠. 그 살려낸. 여러분들 아마 제가 한마디만 하고 끝낼 텐데요. 요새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활성화되는 어떤 시대이기 때문에 가끔 보면 인터넷에 보면 어떤 기사나 어떤 의견에 대해서 뭔가 추천 반대 이런 거 있어요. 추천 반대. 추천 반대. 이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볼 땐 굉장히 어떤 사람들은 보면 장난스럽게 하고 어떤 사람은 지나치게 욕설에 가까운 얘기하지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논란 속에 있지만 최소한 지금 뭐냐면 어떤 기사에 대해서 과거에는 특히나 한 10년 전만 해도 신문기자가 기사 쓰면 거의 나머지 모든 시민들은 다 그런가 보다. 왜냐면 그 기사에서 의견을 갖다가 뭔가 얘기할 기회조차가 없는 시대였어요. 지금 뭐냐면 어떤 기사가 뭔가 이 신문에 글 쓰면 추천 반대해갖고 어떤 놈은 yes고 어떤 놈은 no해요. 이걸 통해서 최소한 뭐 있냐면 어떤 기사에 대한 뭔가 시민들 개개인들의 어떤 그 참여나 이런 평가나 그런 것들이 최소한 뭔가 발언할 수 있는 그 같은 어떤 그 세상에 들어와 있어요. 과거에는 애초부터 그런 기회가 없었는데 이 딜타이는 아까 얘기한 뭔가 직접성에 기초한 어떤 그 체험, 거기에 뭐 있냐면 사람들 개개인들이 뭔가 어떤 시간 속에서 하고 있는 어떤 구체적인 어떤 그 체험 같은 거, 그거 끌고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실제로 하고 있는 그거죠. 이게 이 딜타이 해석학에 뭔가 좀 제대로 뭔가 이 자리 잡을 수 있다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괜찮은 뜻이 있죠. 왜냐하면 내가 실제로 하고 있는 그 체험을 통해서 뭔가 이 수립되는 어떤 그 사상이나 수립되는 어떤 그 법과 제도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뭔가 이 중요한 장치일 수 있는데 하여튼 일단은 중요해요. 사실은 그 실제로 하고 있는 어떤 그 체험을 통해서 뭔가 한번 해보겠다 그런 생각이에요. 실제로 하고 있는 그 열망. 이 대한민국의 그 명절이나 이런 데 보면 텔레비전 화면에 주로 뜨는 장면은 뭐냐면 보통 그 정상적인 어떤 가정이에요.
아버지, 어머니, 그 다음에 뭐 자식들을. 그 다음에 이제 잘 안 뜨는 건 뭐냐면 정상에 비해 비정상적인 사람들은 잘 안 떠요. 솔로랄까 아니면 뭐 혼자 가는 사람 뭐 여러 있죠. 잘 안 떠요. 대한민국은 이게 뭐이냐면 보통 정상성이 많이 앞서 있고 그 다음에 그 정상성이 아닌 거 그런 사람은 좀 많이 뒤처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발견되는 건 뭐냐면 저런 거예요. 예를 들면 아무리 정상이 뭔가 이 앞장서 있더라도 사람들이 살면서 실제로 갖고 있는 어떤 열망이나 뭔가 이 소망 같은 게 있어요. 내가 아무리 현실에서 이렇게 살기지만 뭔가 뭘 하고 싶다는 뭐 열망이 있어요. 겉으로는 뭔가 정상으로 살면서도 몸속에 뭔가 이 열망 같은 게 숨쉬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겉으로는 뭔가 이 정상적인 가정이죠. 예를 들면 산에 주말에 등산 가서는 온갖 이상한 일을 다 해요. 응? 뭐냐면 이 속으로는 뭔가 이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것도 뭐냐면 대한민국의 겉으로 드러나 있는 어떤 법과 제도라는 게 사람들의 어떤 실제적인 열망과 실제적인 삶과 약간 유리되어 있어요. 겉으로는 뭔가 이 정상 가족을 갖다가 지적하고 뭔가 지향하지만 속으로는 사람들이 조금 정상을 앞세우면서 뭔가 좀 다른 식으로 살고 있거든요. 이게 벌어지게 되면 사람들의 어떤 그 열망이 뭔가 어딘가에 표출돼야 되죠. 그래서 다른 곳에서 표출돼요. 예를 들면 노래방이나 등산로에서 표출돼요. 이게 뭐냐면 이게 벌어져 있는 거죠. 법과 제도와 체험이 벌어져 있는 거죠. 대한민국 사람의 실제 체험. 그래서 이제 조금 심각한 얘기가 돼버렸는데 하여튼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다음 시간에도 딜타이 해석하기도 좀 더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체험의 직접성, 거기에 기초해서 뭔가 법과 제도도 얘기하고 아울러 그 직접성에 기초해서 뭔가 얘기해 보려는 어떤 그 시도, 딜타이 철학의 뭔가 가장 중요한 초점이었나 보다 그런 얘기죠.